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시작이 어디서부터인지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시작점은 바로 인간이 죄인임을 깨닫는 곳에서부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을 처음 시작하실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라고 먼저 외치기 시작하셨습니다. 회개는 이 기독교 복음에 있어서 시작점에 위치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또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또 은혜를 받게 되면 받게 될수록 더 진정성이 있어지고 깊어지는 것이 또한 회개입니다. <clears throat> 마치 여러분 어두운 방에서는 좀 대충대충 치워도 깨끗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불이 환하게 들어오면, 빛이 들어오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또 그거 치워야 되잖아요. 그죠? 마치 그런 것처럼 회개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믿는 사람들이 교회 와서 신앙이 깊은 분들을 볼 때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저분은 신앙생활 그렇게 오래 평생 했으면서 무슨 그렇게 죄를 많이 지었는지 맨날 저렇게 회개할까? 그런데 그게 더 죄를 많이 지어서가 아니라 뭐예요? 죄가 더 많이 보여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회개란 처음 시작점임과 동시에 우리 신앙 전반에 걸쳐서 아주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을 하는데, 특별히 우리 신앙이 어떤 도약이 필요할 때에 회개 역사가 일어나곤 합니다. <clears throat> 어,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이고 또 수학자였던 파스칼은 인간의 위대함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인간이 위대한 것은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점에서 위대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나무는 자신이 비참함을 알지 못합니다. 파스칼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물들도 자신이 비참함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기 자신이 비참해졌다, 비참하다라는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발전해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우리의 죄악을 깨닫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지요. 지난주에 죄의 평범성에 관한 말씀을 들었는데 그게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되는 말씀 아닙니까? 내가 별로 큰 죄악을 짓지 않고 그저 평범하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소시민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렇게 큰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불의한 전쟁을 옹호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성범죄에 가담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약자 탄압에 동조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는 나비 효과라는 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중국 내륙 본토에서 나비들이 날개짓한 것이 저 지구 반대편에서 허리케인을 일으켜서 수만 명의 이재민을 내고 또 천문학적인 경제적 손실을 가져온다라는 이론이 바로 나비 효과 아닙니까? 내가 평상시에 어디에 돈을 사용하고 내가 어떤 동영상을 시청하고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말 한마디를 하느냐, 내가 진실을 말하느냐 아니면 거짓을 말하느냐 아니면 반만 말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것이 큰 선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거대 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악과 싸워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죄성이 있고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를 범했을 때 정말 그 조그만 죄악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고 성령님의 그 빛에 비추어 보아서 우리는 그때그때 회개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개할 때에 우리 안에서 복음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활짝활짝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Mother's Day, 어머니날 주일입니다. 먼저 Happy Mother's Day. <laughs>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어머님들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어, 저희 집 화장실 벽에 이런 액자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게 약 십오 년 전에 우리 아이들이 엄마에게 선물한 것인데 여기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엄마, 당신은 이제까지 특별한 축복이셨습니다. 항상 돕는 손, 항상 열려있는 품, 당신의 얼굴은 미소로 가득하고 당신의 귀는 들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당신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당신은 황금 마음을 갖고 있어요. 영원히 사랑합니다.
라는 그런 글입니다. 아, 참 글 좋죠. 이런 글 읽을 때 참 음악이 가면은 눈물이 핑 도는데. <laughs> 근데 이게 자기들이 쓴 글이 아니고 <laughs> 어디서 이런 액자를 사왔습니다. 론다 컬버그라는 작자가, 예술가가 만든 그런 이제 액자입니다. 이 글의 제목은 You are the heart of the family. 당신은 가족의 심장입니다. 라는 그런 제목의 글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그 황금 하트가 진짜로 보면 이제 황금색입니다. 하트가 다 크게 그려 있죠. <clears throat> 저는 아침마다 화장실에 가면서 이걸 봅니다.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laughs> 아버지로서 가정에서 이 아빠의 역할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엄마에 대해서 열등감 내지는 초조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죠. 이 글에 적힌 것 하나도 틀린 것이 없죠. 제가 제 어머님을 생각할 때에 또 우리 아이들의 엄마인 제 사모를 생각할 때, 다른 어머니들을 생각할 때에 그 어머님들이 가정의 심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토를 달 그런 여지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동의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어머니들은 남, 남편들 지금 부인은 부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머니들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어머니들은 그만큼 귀하고 사랑스럽고 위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위대함이 자신들의 노력만으로 그렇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은 어머니들이 노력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단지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넣어주신 그 모성애, 그 모성애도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랑 아니겠어요? 그죠? 하나님의 사랑의 단면입니다. 그 모성애가 그분들의 삶을 그렇게 헌신적으로 또 사랑으로 그렇게 포근하게 채워주셨다라는 그런 뜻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어떤 직분을 주셨다고 해서 그 직분을 다 성실히 수행하는 것은 아닌데, 유독 어머니들만큼은 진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엄마의 역할을 정말 잘 감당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아버지 직분, 아버지들보다 훨씬 그 성공률이 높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 그럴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자를 그 다음에 만드셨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여러분, 왜 스마트폰도 새로 나온 게 전 버전보다 훨씬 더 기능도 좋고 더 좋, 좋아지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남자들은 그저 힘만 셌지 무딥니다. 마치 군대에서의 무전기와 같이 투박하고 막 아무데나 던져도 툭툭 주워서 먼지만 털면 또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러나 여성들은 굉장히 섬세하죠. 막 다뤘다가는 전원이 나갑니다. 빡치면 전원이 나가는 거예요. <laughs> 조심조심스럽게. 아, 최근 버전이니까. 제가 중학교 때 학원을 다녔는데 그 영어 학원을 다닐 때 그 선생님이, 학원 강사가 영어에서 정관사 the의 용법 중에 대표성을 말할 때 어, the를 쓴다고 말하면서 가르치면서 예를 든 예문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The woman is weak, but the mother is great. 여성은 약하나 어머니는 위대하다라고, the는 대표성이다 라고 말하면서 적어주신 글이 이거였는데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 여자는, 그분이 그래서 여자는 쪼잔한데 하면서 이러면서 약한데 어머니는 위대한 거야 하면서 이제 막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또 저 청소년들 가슴에 그렇지, 맞아, 우리 어머니는 위대해. The mother is great. 아, 그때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몇 주 전에 제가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골프 선수 박인비가 아이를 낳았다라는 소식이 이제 뜨더라고요. 그런데 이 박인비 선수가 출산 후에 모든 어머니는 위대하다라는 말을 남긴 것입니다. 여러분, 엘피지에이 무대, 여자 프로페셔널 그, 어, 세계 무대에서 한 번 우승하는 게 얼마나 큰일입니까? 거기 참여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거기서 우승하는 것은 진짜 큰일인데 이 박인비 선수는 그거를 스무 번도 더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래서 위대하니까 뭐 그 Hall of Fame인가 뭐 그런데 벌써 이제 어 그 전, 그 전 위대한 사람 골퍼들 들어가는 전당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감히 나는 위대하다라는 수식어를 달지 못했는데 애 하나 낳고 <laughs> 엄마가 되면서 자기도 위대한 엄마들의 반열에 올라갔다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 욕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다 맞아 맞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이 하나만 낳아도 이렇게 위대해지는데 옛날 어머니들은 막 세 명, 다섯 명, 열 명 막 이렇게 낳고 키우셨으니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십니까?
게다가 예전에는 지금처럼 무슨 뭐 산후조리원 같은 것 없지요. 다 혼자 고생하는 겁니다. 제가 들은 얘기인데 저희 큰 이모님은 추운 이북에서 아이를 낳고 혼자 일어나셔서 미역국을 끓여 드셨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돕는 사람이 없어. 왜 그 힘든데 미역국 끓여 드셨겠습니까? 아이한테 젖주려고. 내가 막 지금 난 아이한테 먹이려고 힘든 몸을 이끌고 그러셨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머니들은 진짜 위대한 것 같아요. 그죠? 오늘 본문도 보면은 위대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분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이 상종도 안 하던 이방인이었고 게다가 여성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성의 지위는 뭐 정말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미미했죠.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읍소하는 겁니다. 주여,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 딸이 귀신 들려서 딸이 고생하는데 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느냐? 왜겠어요? 이 엄마는 귀신 들린 자기 딸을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겁니다. 그 딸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고 그 딸의 미래가 고스란히 나의 미래가 되어서 다가오는 겁니다. 즉, 이 엄마와 딸은 하나예요. 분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딸의 고통을 고스란히 다 자신이 겪고 있는 거지요. 사실은 이 엄마는 딸보다 더 고통스러워합니다. 사실 그것이 엄마의 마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가끔 뉴스를 통해서 무정한 엄마 이야기가 나오곤 합니다. 아이를 방치해 두고 놀러 갔다 와서 보니까 아이가 죽었더라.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엄마 자격이 없는 거죠. 자녀를 위해서 묵묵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엄마들의 명예를 그냥 단번에 더럽히는 정말 몇 안 되는 그런 경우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위대한 모성애를 발휘해서 오늘도 헌신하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딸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알고 찾아온 주여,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그렇게 간청한 그 어머니를 돌아보시고 마침내 그 딸을 고쳐 주셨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어머니의 그 인내와 믿음이 참 돋보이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여인이 그렇게 따라오면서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 그래도 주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그러자 그 엄마는 체면 불구하고 더욱더 큰 소리로 외쳤겠죠. 급기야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께 간청합니다. 주님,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저 여자 때문에 정말 시끄럽습니다. 뭐 한마디 하셔서 그냥 좀 돌려보내 주시지요 라고 제자들은 가볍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다 이십 대 남자들입니다. 남자들이 그 어머니의 타는 마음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저 제자들은 지금 조금만 있으면 이제 눈에 잡힐랑 말랑하는 그 세상 권력과 영광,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을 테니 그 어머니의 피마친 절규가 어디 마음에 들어왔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르셨겠죠. 분명히 달랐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무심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매우 의미심장한 거예요. 주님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마 이 말씀을 들을, 들었던 유대인들 또는 제자들은 굉장히 흡족했을 겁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 유대인들을 먼저 생각하시는구나. 그러나 이 말을 엿들었던 그 엄마에게는 아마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이었겠죠. 그런데 이 여인이 포기합니까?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더욱더 주님께 다가와서 넙죽 절하고 계속 간청합니다. 주여, 저를 좀 도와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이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더 냉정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 당시에 이방인들, 유대인들은 막 개 취급했거든요. 일반적으로. 저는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야, 진짜 주님 진짜 너무하시다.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하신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주님이 비정하실까? 아, 주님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분이라면서, 사랑이 많은 분이라면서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내가 과연 그 말씀을 들었다면 나는 그 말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이게 만약에 정말 내 자신의 일이었더라면 어쩌면 이 여인도 음, 관두세요. 내가 소문 듣기로는 주님이 그렇게 사랑이 많고 그렇게 자비로운 분이라고 들었는데 아니군요. 관두십시오. 난 그냥 죽을랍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분은 누구예요? 어머니였다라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내 일 때문이 아니라 내 딸 때문에, 내 딸의 생명과 그 미래가 달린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로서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었고 또 참지 못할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마 주님께서는 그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은 끝까지 밀고 가신 겁니다. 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다 이유가 있고 주님의 모든 행동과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침이 되고 교훈이 되고 마침내는 축복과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말라라는 그런 교훈을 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여인의 처지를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아까 파스칼이 한 말 기억나지 않습니까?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의 비천함을 아는 것이다. 비천함을 알 때 우리는 위대해지기 때문에 주님은 지금 이 여인을 이제 위대하게 만들려고 이 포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여인의 상황이 지금 얼마나 비천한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 이방 사람들, 게다가 무슨 연유인지는 몰라도 딸아이가 흉악한 귀신에 들렸다고 하니 그런 귀신이 들 정도면 아마 어떤 미신적인 주술이라든지 마술이라든지 이런 것에 깊이 빠져 있었다거나 아니면은 큰 죄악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았던 것이죠. 영적으로 진짜 비참한 지경에 빠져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 그것을 지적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런 지적이 기분 나쁠 수도 있었겠지만 이 여인은 거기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옳습니다, 주님. 지금 나의 처지가 그렇게 처참합니다. 우리 가정의 처지가, 우리 딸아이의 처지가 그렇게 비참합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라도 주실 축복이 있지 않습니까? 능력 있는 분 아닙니까? 자비와 사랑이 있는 분 아닙니까? 개들도 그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고 살아가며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주님, 그 부스러기라도 주시옵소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답 보실 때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여인이 어머니였기 때문에 이런 대답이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이분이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지금 이 여인은 어머니로서 오직 바라보고 의지하는 분이 예수 그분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이분한테만 가면 우리 딸을 고칠 수 있으리라라는 그러한 일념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다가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떻게 보면 무시와 멸시를 받으면서도 꿋꿋하게 주님을 따라와서 읍소했고 주님의 그 냉정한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하다가 주님이 안 들으시는 것 같으면 포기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듣고서 이 말씀 보고 배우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러서지 않는 겁니다. 진짜 어머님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집중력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의 말과 행동은 마치 얍복강가에서 정말 살기 위해서 그 천사와 씨름하던 그 야곱의 기도와도 같았고, 그 어렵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씨름했던 욥의 기도와 같은 그런 기도였다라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어떤 순서를 두신 것이 항상 좀 이상해요. 이상하지만 주님께서 괜히 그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질서와 순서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 순서를 뒤엎으시고 그 이방 여인에게 능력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왜요? 주님께서 그 어머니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든 어머니들의 간절한 바람에는 능력이 있지만 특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어머님의 기도에는 응답이 있고 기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머님들 정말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은 가정에서 어머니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가만 보면은 아버지는 술주정꾼, 노름꾼인데 어머니는 막 폭행을 당하면서도 자녀를 지키지 않습니까? 그 자녀들이 잘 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반대로 아버지는 잘하는데 엄마가 삐뚤어지는 경우는 아이들이 진짜 방황하는 거예요. 정말 방황하는 겁니다. 근데 아빠는 삐뚤어져도 엄마만 버텨주면 가정이 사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비교해 봤을 때. 그처럼 가정에서 우리 어머니의 역할, 사회에서 우리 어머니들의 역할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단, 우리 어머니들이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하루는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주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님, 주님이 영광 받으실 때에 제 한 아들은 주님의 우편에, 두 번째 아들은 주님의 좌편에 앉히시옵소서라고 어머니가 아주 당당하게 와서 욕을 합니다. 전 이거 볼 때마다 이 아들이 어머니를 시켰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아들들은 어머니 앞에서 그런, 어머니가 들었을 거야. 아들 둘이서 야, 우리 주님이 이제 왕이 되시면 야, 너나 나나 한 자리 해야 될 텐데 네가 오른쪽, 네가 좌의정하고 내가 우의정하면 참 좋겠다. 아이, 그거 어떻게 우리가 말하냐. 참 그랬으면 좋겠네. 아마 그런 대화를 어머님이 듣고서 얘들아, 그래? 그거 이 엄마한테 맡겨. <laughs> 엄마가 다 말해줄 테야 하면서 아마 팔을 걸어붙이고 주님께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욕심을 내도 너무 욕심내는 것이죠. 그죠? 자녀를 위해도 너무 지나치게 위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가도 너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직 자기 자녀만 생각하는 그 어머니의 너무 나간 모성애. 여러분, 위대한 어머니가 주책맞은 아줌마로 전락하는 것 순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진짜 위대한 어머니에서 주책맞은 아줌마로 전락해 버리지 않습니까? 어쨌거나 여러분, 이처럼 모성애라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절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때때로 남편의 조언이 필요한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 어머님들을 위대하게 만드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들은 정말 이 위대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욕심이 아니라 엄마의 그 정말 무한정한 그, 어? 그 모성애, 그 욕심이 아니라 그걸 채우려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은혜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에 누굴 생각합니까? 자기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마리아를 누구에게 맡깁니까? 베드로에게 맡겼습니까? 아니면 야고보에게 맡깁니까? 아니에요. 자기 어머니를 요한에게 맡깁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고, 우리가 요한을 무슨 사도라고 말합니까? 사랑의 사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요한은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 사랑이 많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보면은 사랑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잖아요. 그 어머니를 열정이 있고 불같은 베드로에게 안 맡겼습니다. 재산이 많아 보이는 그런 제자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 맡겨요? 사랑이 많은 제자에게 그 어머니를 맡깁니다. 왜? 주님의 사랑이 그 어머니에게 흘러가기를 바라셨던, 바라셨던 것이겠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어머님의 마음과 어머니들의 마음과 헌신을 알고 계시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분명하고 이 땅에서도 어머니로서 받을 상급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모든 어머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힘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으로 가정이 살고 사회가 살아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주 안에서 올바르고 존경받는 그런 믿음의 어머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